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증시에서 무려 14조 원을 순매도한 가운데 LG그룹주는 오히려 외국인 자금의 유입을 이끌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LG CNS, LG화학, LG이노텍 등 3개 종목이 외국인 순매수 상위에 올라 있으며 이는 주목할 만한 변화입니다. 이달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이 조정을 받는 가운데 LG그룹주들은 상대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투자 전략 변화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으며 이는 기업 가치에 대한 평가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LG CNS는 1,526억 원, LG화학은 1,377억 원, LG이노텍은 103억 원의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대형 반도체주가 조정받는 동안 LG그룹이 매력적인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다는 점에서 흥미롭습니다. LG전자는 상대적으로 낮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외국인 자금 유입은 LG그룹의 전반적인 사업 방향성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LG그룹이 화학과 전지 부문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지속하면서 향후 반등 가능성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자사주 소각을 통한 주주 가치 제고 노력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LG그룹은 2027년까지 LG전자의 ROE를 10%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LG화학과 LG이노텍 또한 각각의 ROE 목표를 설정하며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학 부문에서의 재무 부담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LG그룹의 주식은 외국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저평가된 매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주 환원과 기업가치 제고를 위한 노력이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전망이 더욱 기대됩니다. 행복한 부자 되세요.